안녕하세요. 니손도돼요 강좌를 하고 있는 에고몬 스튜디오의 고현빈입니다. 하루에 두 번 하는 건 굉장히 오랜만인데 왠지 얼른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요청 강좌입니다. 며칠 전에 어벤져스 가망이 없어가 개봉을 했고, 작년에 이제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 타노스가 손가락을 튕김과 동시에 우주의 반이 사라졌죠. 사실 근데 그 장면은 5개월 전에도 만들어 놓은 게 있고 6개월 전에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또 했는데 사실상 따져보면 제대로 된 설명을 안 했죠. 그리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신 분은 제가 굉장히 오버를 하면서 영상 초반에 하이라이트를 막 보여주면서 이렇게 딱 하면은 사람이 쓱 사라지고 이런 거를 굉장히 이게 된다고? 이런 식의 오버 액션을 상당히 좀 정신없는 영상을 만들어 주시길 바랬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고, 마음이 변하기 전에 집에 오자마자 옷도 안 갈아입고 <laughs> 녹화를 시작합니다. 4월 말까지 해달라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28일이라 이틀밖에 안 남았죠. 사실상 굉장히 쉽습니다. 제목을 이제 뭘로 짓느냐가 관건이긴 한데 어그로를 끌어야 될지 뭘 해야 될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여튼 해보죠. 레이어만 헷갈리지 않으신다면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제 곧 5월, 가정의 달 5월입니다. 그래서 커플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우선은 컨트롤 J, 새로운 복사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사람 부분을 우선 땁니다. 퀵 마스크로 Q 버튼을 누르면 되죠. 사람 부분을 대충 이렇게 따주시고 혹시나 중간에 비는 부분이 없게 따서 이 레이어를, 복사 레이어를 한 두 개 정도 만들어줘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있는 부분에 배경 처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컨트롤을 누르시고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미지가 있는 부분이 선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메꿔야 되니까 옆에서 가져다가 컨트롤 여기서 J, 그러면 이제 사람 부분은 메꿀 수가 있죠. 이제 여기서부터입니다. 여기서부터 우선은 이 사람 부분에, 첫 번째 사람 부분에 레이어 마스크를 씌워줍니다. 그리고 브러쉬, 뭔가 폭발하는 브러쉬 같은 느낌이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 브러쉬를 선택을 해주시고 사람 부분을 지워줍니다. 이렇게 조금씩. 네, 좋아요. 어느 정도 지워졌다 싶을 때에는 이제 두 번째 이 사진이죠. 이 사진 liquify에 들어가셔서 사진을 굉장히 많이 늘려놓습니다.
잘 안 된다 싶으실 때는 여기에 있는 값을 많이 늘려주시고 작업을 하시게 되면 나름대로 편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도 다시 레이어 작업인데, 레이어 마스크의 경우 Alt 키를 누르신 상태로 레이어 마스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전부 다 가린 상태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가 이제 부서지기 시작했으니까 파편들이 빠져나가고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돌려서 이렇게 파편이 떨어져 나가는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굉장히 쉽죠. 여기까지는 이렇게 퍼지지 않을 것 같으니까 다시 까만색을 선택해서 이 부분은 살짝 지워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어느 정도 작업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죠. 약간 크게 좀 더 퍼지게 이런 식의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남자까지 없어져 버리는 느낌이니까 이 정도 해주시면 옆에 있던 여자분이 슬금슬금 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늘어난 게 보이죠? 그럴 때는 다시 또 반대로 돌아오셔서 조금씩 이렇게 지워주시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빈 부분도 그러니까 초반에 잘해주시면 좋겠죠. 이 모양이 남지 않게 한 요 정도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늘어나는 부분도 없이 여자분은 순식간에 사라지게 됩니다. 굉장히 쉽죠? 우선은 배경 처리를 잘 해주시면 되고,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 부분은 이제 레이어의 순서, 배경이 맨 밑에, 그리고 없어지는 사람, 퍼지는 사람, 이런 순서대로 작업을 해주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늘어나는 부분이 보이네요. 이런 부분들은 다시 지워서 없애면 됩니다. 그리고 크게, 크게 잡아주면 되겠죠. 몇 번 찍어주시면 저 부분을 피해야겠네요. 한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이 사라지는 작업을 해봤습니다. 정말 원하는 대로 <laughs> 딱 하면 여기에서 하면 <laughs> 이렇게 되길 원했겠지만 성격상 예전에는 참 오바를 많이 하는 성격이었는데 나이를 먹으면서 고개를 숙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laughs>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대죠. 네, 그래서 좀 오바는 좀 덜한 상태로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브러쉬, 구글 같은 데 가셔서 expulsion이라고 치시면 많이 나와요. Expulsion 브러쉬라고 치시면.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짧죠? 네, 더 이상 <laughs> 이상한 소리 하지 않고 빨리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